박곰희TV.
박곰희TV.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 상장 폐지라는 단어를 가끔 듣게 되는데요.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하죠. 여러분들은 앞으로 평생 투자를 하시면서 이 상장 폐지라는 단어를 만나지 않아야만 합니다. 그게 제일 좋은 겁니다. 만나면 안 돼요. 오늘은 주식 말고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이티에프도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요. 이티에프도 상장 폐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주식과 이티에프는 상장이 되어 공인된 단 하나의 거래소에서 거래가 됩니다. 그러니 어느 증권사의 계좌를 터서 이 거래소를 이용할지 고민을 하는 것일 뿐 어떤 거래소를 이용할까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거 하나니까요. 바로 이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많은 주식과 이티에프가 여러 가지 까다로운 절차를 통과해야 합니다. 그 관문을 통과해서 거래가 되기 시작하는 걸 상장한다 라고 하는데요. 반대로 이런 조건들을 지속적으로 충족을 하지 못하면 더 이상 거래가 되지 못하도록 쫓겨나게 되는데요. 그걸 상장 폐지라고 부릅니다. 뭔가 문제가 있는 그런 부실한 투자 상품을 가만히 뒀다가는 괜히 사는 사람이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기업들의 상장 폐지 작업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투자자들을 보호하는 겁니다. 마치 아이돌 연습생이 데뷔하는 걸 상장한다 라고 표현한다면 불미스러운 일로 퇴출이 되는 걸 상장 폐지한다 라는 개념과 비슷하게 연결 지을 수 있겠습니다. 기업의 소유권을 사는 개념인 이 주식은 상장 폐지 조건이 직관적입니다. 기업이 돈을 못 벌고 적자를 보고 있거나 빚이 너무 많아서 자본 잠식에 빠져 있거나 기업이 법을 위반하거나 해서 주주들을 보호해야 될 필요가 있거나 등등입니다. 이런 요건들이죠. 마찬가지로 이티에프도 이티에프만의 상장 유지 조건, 상장 폐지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는데요. 이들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되면 상장 폐지 절차를 밟게 되는 거죠. 용어가 좀 어렵지만 대표적인 걸 말씀드리면요. 기초지수를 너무 못 따라가서 괴율이 커진 채로 시간이 좀 흐르거나 설정액이 오십억 아래로 떨어져가지고 너무 작아진 채로 시간이 흐르거나 투자자를 보호해야 될 이유가 생기거나 이런 겁니다. 해마다 수십 개의 이티에프가 탄생을 하고 상장을 하듯이 이런 요건들을 충족하지 못한 일부의 이티에프가 상장 폐지되고 있습니다. 매년 몇 개씩 돼요. 팁을 드리면요. 이티에프가 상장 폐지되는 이유 일 위는 규모입니다. 이티에프의 순자산, 즉 투자자들이 이티에프에 투자를 해놓은 모든 자금을 합한 것이 오십억이 되지 않아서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결국 더 늘어나지 않으면 상장 폐지가 됩니다. 이게 제일 많습니다. 즉 우리는 앞으로 ETF 투자를 할 때 내가 투자를 고려하고 있는 이티에프가 오십억 아래로 떨어졌는지 또는 떨어질 가능성이 있지는 않은지 그런 걸 유의할 필요가 있는 거죠. 지금 계좌 열어서 확인해 보세요.
그럼 이티에프가 진짜 상장 폐지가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다행인 건 주식의 상장 폐지와는 개념이 좀 다르다는 겁니다. 주식은 회사가 어려워져서 상장 폐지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 상장 폐지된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가격의 하락을 의미하거나 때로는 회사가 없어지는 걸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티에프는 여러 주식들의 모든 상품입니다. 이티에프라는 틀 속에 여러 주식들이 들어있는 거고 이티에프가 없어져도 안에 든 건 그대로 있는 거죠. 그것들을 그대로 현금화해가지고 이티에프를 갖고 있던 주주들에게 현금으로 다시 돌려주게 됩니다. 그러니 이티에프의 상장 폐지 그 자체가 손실이나 하락을 의미한다고 보기는 힘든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 종류의 과일들을 모아서 과일 바구니를 만들어서 팔고 있는데, 진열을 해놨는데 사람들이 바구니를 거의 안 사려고 한다면 그냥 바구니를 없애버리고 낱개의 과일을 팔면 되는 거죠. 여기서 이 과일 하나하나가 주식이고 바구니가 이티에프입니다. 바구니가 없어진다고 과일이 사라지지는 않는 거죠. 그래서 이티에프가 상장 폐지되게 되면 이티에프라는 테두리를 걷어내고 그 속에 든 자산들을 운용사에서 싹 다 현금화를 한 후에 투자자들에게 그대로 돌려주게 됩니다. 사실상 이티에프를 시장에서 매도하는 것과 거의 비슷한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다만 이 과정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요, 자산을 현금화해서 돌려주는 거지 원금을 돌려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또 자산을 현금화하는 과정에서 그 당시에 시장 상황이 안 좋으면 싸게 팔 수밖에 없을 겁니다. 손실이 생길 수 있는 거죠. 또 만약 내가 갖고 있던 이티에프가 마이너스라서 회복을 기다리고 있는 거였다면 그런 기다림의 기회는 없어지고 평가 손실이 실현이 되어버린다는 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금이 부과되는 이티에프의 경우는 이렇게 매도가 되게 되면 그 시점에 세금이 발생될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이 유의사항입니다. 생각보다 걱정할 거 별로 없죠? 우리의 상상력을 더 발휘해서 그럼 이티에프가 상장 폐지되는 것 말고 이티에프를 운용하고 있는 운용사가 없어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물론 그런 일이 생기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무슨 일이 생기는지는 알아둬야겠죠. 운용사가 없어지더라도 내가 이티에프에 투자한 투자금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고객의 투자금은 운용사의 재산과 완전히 분리되어 가지고 수탁회사에 따로 보관되어 있습니다. 회사가 맘대로 이걸 손댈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운용사에는 아무런 돈이 없어요. 이건 원래 자산운용사에 있는 안전장치입니다. 자산운용업 자체가 워낙 오래된 금융업의 한 형태이기 때문에 투자자 보호장치가 아주 탄탄하게 잘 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도 만약에 특정 운용사가 힘들어진다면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첫 번째 시나리오는요, 다른 운용사에게 인수가 되어서 계속해서 ETF 운용이 이어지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모든 이티에프를 다 현금화해가지고 투자자들에게 투자금을 나눠주고 회사는 없어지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이 될 수 있겠죠. 어떤 경우든 우리가 걱정하는 그런 파탄의 미래, 그런 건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내가 갖고 있는 ETF가 만약에 상장 폐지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궁금증에 대한 답을 찾아봤습니다. 내가 투자한 ETF의 가격이 떨어져서 손실이 생길 수는 있지만 ETF 자체가 잘못돼가지고 손실이 생기는 일은 사실상 거의 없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다양한 투자자 보호 장치를 가진 ETF를 활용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박곰희TV.
박곰희TV.